오랜만에 온 김에 예나 국룰 게임 안 한 지 오래됐잖아.
국룰 게임?
어.
응?
혹시 한번 어때?
노래 게임 한번 할까? 아, 그래. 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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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아?
어, 포토카드를 또 기부천사. 저희 빨간머리 기부천사, 빨간머리에 <laughs> 기부천사를 좋혀가지고, 자, 저기 포토카드 하나 걸고 가위바위보 한 판?
아유, 아유. 어, 사인 대전입니다.
어?
사인 대전입니다. 사인 대전.
오케이. 그러면, 아, 잠깐만.
일편단심?
가위바위보 할까?
일심동체?
일심동체? 같은 마음? 그래, 그래. 나 오늘 저 이거 좋으니까 같은 거. 이거를 아, 이렇게 오른손 다 들어서 가위가위보! 한 다음에 예나랑 똑같은 거 낸 사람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. 알았죠?
네.
오케이. 자, 다 들으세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가위! 가위 빼고 다 들려! 또 예나 하면 또 가위거든요. 뭔지 아시죠?
네.
바뀌었다면서.
아, 너무 오랜만이다.
사람이 갑자기 어떻게 바뀌나.
맞습니다.
자, 음, 오케이. 한번 걸게요.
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가위!
한 번 더.
잠깐만, 이렇게, 이렇게 날 모르나?
아, 너무 오랜만이라 그래.
아, 좀 서운한데, 근데? 이렇게 날 모르나? 아, 좀 서운해. 아, 오케이, 다시 한 번 더. 아, 뭐야?
오케이. 아, 이번에 제대로 할게. 제대로 한다.
아니, 좀 실망이다. 이거 되게 실망. 이게 한 명이 없었다고? 오케이.
오케이.
안, 저?
얘는 뭐 할 거예요?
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거 낼 거예요. 아마 여기 다 있는 사람들 좀 또 방금 같은 사태가 일어나지 않을까.
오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보자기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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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예측했네.
와.
안 내면 몰라 하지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예나.
보자기! 오!
오. 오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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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셋.
두 명, 두 명, 두 명, 아, 세 명, 세 명, 세 명. 세 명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하지? 아, 이거 좀 위험하다. 그 셋이 다른 거, 아니다, 그럼 좀 그렇지. 자, 오케이. 저 지금 정했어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가위!
아. 예나야, 미안해. 예나야, 미안해.
그만하자. 오늘 안 나올 것 같아.
그래.
아, 오늘 그만할까? 아.
내가 다시 가져갈게.
<laughs> 잠깐만, 이부천사.
아, 그래?
어, 진짜 마, 잠깐만, 다른 게임으로 바꿀까?
그래.
음, 아니다, 이거 하자.
여러분, 이제 빠르게 갑니다.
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보자기! 오, 뭐야.
예.
저 왜 이렇게 많이, 뭐야? 안 내면 진 거 가위, 가위!
그렇지.
가위, 가위 세 명, 세 명. 안, 안 내, 안 내면 진 거 가위, 가위, 가위! 오!
어?
축하해, 축하해요. 축하해, 진짜. 너무 축하해.
아니, 갑자기.
어.
아니, 아, 이거 처음이야.
어. 진짜, 그러니까 운명이야.
처음이야.
그거 평생 가지고 있어. 어, 운명.
오케이.
아, 진짜 어이없네.
아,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거.
그래, 이렇게 다 있나? 주, 자, 주인이 있는 것 같아, 그치? 음, 사람마다 주인이 다 있어. 그럼.
아, 그냥 예나 선물해주면 안 되나?
왜 그걸 그렇게, 그렇게 어디 주고, 어? 그렇게 하고 싶어요?
내일 하라고, 내일. 나는 내일 못 오니까.
아닌데? 왜 갖고 있는 사람이 가지, 이겼으니 가져야지, 그거.
그래, 오케이.
그거 어디에 그렇게 주고 싶어가지고. 주인이 다 있는 거니까.